별표 별표 이야기, 별표 별표. 여러분이 타고 있는 비행기가 유럽의 독립 필요성과 야망에서 탄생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에어버스의 이야기는 혁신, 경쟁, 도전의 서사시이며 하늘의 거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시간여행을 통해 소수의 선각자들이 어떻게 미국의 지배에 감히 도전했는지 알아보세요. 별표 별표 유럽이라 불리는 꿈 별표 별표. 천구백육십 년대로 돌아가 봅시다. 항공산업은 보잉이라는 이름에 의해 지배되었습니다. 유럽 제조업체들은 파편화되어 자원이 제한되어 생존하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내다보는 몇몇 지도자들은 경쟁하는 유일한 방법은 힘을 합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하여 천구백육십구 년 프랑스, 독일, 영국, 그리고 나중에 스페인의 회사들이 컨소시엄을 형성하여 에어버스 인더스트리가 탄생했습니다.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미국 보잉 및 더글러스와 경쟁할 수 있는 상업용 항공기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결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각 나라는 자체적인 이해관계, 자체적인 설계, 자체적인 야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협상은 치열했고 종종 붕괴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러나 결국 통일되고 강력한 유럽에 대한 비전이 승리했습니다. 별표 별표 에이 삼백십, 별을 향한 첫걸음 별표 별표. 에어버스의 첫 번째 항공기는 중거리 노선용으로 설계된 광동체 쌍발 제트기인 에이 삼백이었습니다. 크고 효율적이며 혁신적인 기술을 갖춘 대담한 내기였습니다. 그러나 초기 판매는 저조했습니다. 항공사들은 알려지지 않은 제조업체에 회의적이었고 입증된 보잉 모델을 선호했습니다. 그러나 에어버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회사는 에이 삼백의 효율성과 신뢰성에 초점을 맞추어 항공사에 더 낮은 운영비용과 더 나은 성능을 제공했습니다. 점차적으로 판매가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이 삼백은 뛰어난 항공기임이 입증되었고 미래 모델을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별표 별표 에이 삼이공 기술혁명 별표 별표. 천구백팔십 년대는 에어버스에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회사는 업계의 혁명을 일으킨 단일 통로 항공기인 에이 삼이공을 출시했습니다. 에이 삼이공은 fly-by-wire 전자 비행 제어 장치를 사용한 최초의 상업용 항공기였으며 이는 비행의 안전성, 효율성 및 편안함을 향상시키는 기술입니다. 에이 삼이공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항공사들은 빠르게 채택했고 에어버스는 보잉의 강력한 경쟁자가 되었습니다. 두 회사 간의 경쟁이 심화되어 가격 전쟁과 혁신 경쟁으로 이어졌습니다. 별표 별표 에이 삼팔공, 하늘의 거인 별표 별표. 이십일 세기의 에어버스는 세계 최대 여객기인 에이 삼팔공을 출시하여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에이 삼팔공은 대담한 내기였습니다. 팔백 명 이상의 승객을 수송할 수 있는 거대한 항공기로 세계 주요 공항의 혼잡을 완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에이삼팔공은 인상적인 기술적 성과였지만 상업적 도전이기도 했습니다. 항공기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 비용이 많이 들었고 항공사들은 이에 투자하기를 꺼렸습니다. 결국 에어버스는 이천이십일 년 에이삼팔공 생산을 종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별표 별표 신화와 미스터리. 에어버스는 보잉을 염탐하는가? 별표 별표. 모든 대기업과 마찬가지로 에어버스는 소문과 도시 전설의 대상이었습니다. 가장 끈질긴 것 중 하나는 보잉에 대한 산업 스파이 혐의입니다. 일부는 에어버스가 라이벌의 계획과 기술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비윤리적인 전술을 사용했다고 주장합니다. 구체적인 것이 입증된 적은 없지만 에어버스와 보잉 간의 경쟁은 너무 치열하여 양사 모두 이점을 얻기 위해 모든 종류의 전략을 사용할 것이라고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산업 스파이의 신화는 에어버스의 이야기에 음모를 더하고 항공산업의 치열한 경쟁을 반영합니다. 별표 별표 오늘날의 에어버스, 글로벌 리더 별표 별표. 오늘날 에어버스는 보잉과 함께 세계 최대 항공기 제조업체 중 하나입니다. 회사는 지역 항공기인 에이이십부터 장거리 항공기인 에이삼오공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항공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어버스 항공기는 전 세계를 비행하며 매년 수백만 명의 승객을 수송합니다. 에어버스는 또한 혁신의 리더입니다. 회사는 미래의 항공산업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전기 항공기 및 수소 항공기와 같은 새로운 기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마지막 생각 별표 별표. 에어버스의 이야기는 비전, 야망 및 결의가 결합될 때 달성할 수 있는 것의 예입니다. 유럽 기업 컨소시엄으로서의 겸손한 시작에서 에어버스는 미국의 지배에 도전하고 항공산업을 변화시킨 글로벌 거인이 되었습니다. 때로는 단순한 로고 뒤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극복, 혁신 및 경쟁의 전체 이야기가 있습니다. 에어버스의 역사 여행이 마음에 드셨나요? 신화와 브랜드에 가입하고 분석하고 싶은 다른 브랜드를 알려